Darkest day, the summer's calling.
오, 아파치 헬기입니까? 과연 걸릴 것인가?
오, 갈고리 어딨어? 갈고리 어딨어? 일 인칭, 일 인칭 넣어요, 일 인칭.
I can fly.
일 인칭 궁금해. <laughs>
따라라.
오, 뭐야.
어!
템팝 납치할까요? 납치기?
네, 오늘은 여기 미세먼지가 가득 쌓여있는 로스산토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지금 헬기가 <laughs>
쟤 좀 왔다리 갔다리만 안 하면.
뭐야, 저 펜파맛이 있네. 명사수 합시다, 명사수.
오!
어, 자, 잠깐, 잠깐, 잠깐.
저기 있다. 오, 야, 잠깐만, 여기 가로등 왜 이렇게 많아?
어.
저, 저 새끼가? 아, 감히 농락을 해?
아, 헬기 운전 참.
아, 이 헬기가 크다니까요. 오, 잠깐만, 잠깐만. 오, 오, 난기류, 난기.
어, 어.
아, 일단 좀, 일단 좀 착륙을 시켜야 돼, 이거. 오! <laughs>
나이스 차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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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생 쓸 운 다 썼다.
오.
<laughs>
아무나 차 하나만 갖고 와봐요.
오, 보상 받았어. 아슬아슬. 아!
아, 평생
어, 저게? 좀 기다려봐요. 내가, 내가 저 날리고 올게.
평생 쓸 운을 비행기에 다 써버렸다. 아.
레빈이 기다려봐요. 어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
와! 우후!
어? 어? 오, 깜짝이야.
오. 가자.
어떤 자식이야. 어떤 자식이 총을 날렸어.
아!
어떤 자식이야.
<laughs> 아!
어떤 자식이야. 어? 어떤 자식이 그랬어.
아, 오케이. 다 죽었죠?
다 죽었어.
아.
무셔.
어, 차가 터졌는데.
아.
<laughs> 오, 뒤, 뒤, 뒤에서 누가 총 쏴요. 나 살려줘. 살려줘. 어휴, 저기, 저기서 총 쏜다. 저기서 총, 아니, 저기서 총 쏜다. 아니.
보상! 님 머릿속에 총알! <laughs>
여기로 들어갈 거야. 아씨.
넌 들어오면 죽는겨. <laughs> 되게, 되게 우는 표정으로 막 들썩들썩 거리니까.
사고 나서 슬픈.
방탄복 총알. 그만할까 했다. 뭐야, 이거.
밀어줄게.
어우, 이거 방폭이라고, <laughs> 몽상아. 아케이드.
여기서 게임 한 판 하고 가죠.
어, 프라이머리가 날 초대했어.
프라임.
<laughs>
파이타.
Come on come on. 이, 이 기계 샀는데,
응. 이거 뭐 어떻게 하면 돼?
어, 저도 이거 처음 하는 건데. 이거 뭐예요?
뭐야?
아, 어, 음.
어정쩡한 사이입니다.
<laughs>
우리는 어정쩡한 사이인 걸로.
펜팝이랑 해봐요.
펜파 와서 한번 해봐.
뭔데요?
<laughs> 자, 과연 둘의, 둘의 친밀도는 애정도인가? 어.
어, 더 올라가 <laughs> 보이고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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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. 욕망의 불붙은 사이래.
<laughs>
오.
자,
이제 둘이 사랑하는 사이, 사, 사랑하는 사이입니다면서.
자, 펜팝과 나는
사랑하는 사이. 오,
오.
오, 오, 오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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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, 서로를 원한대. <laughs>
설레이는 사이.
뭐, 뭐, 뭔 사이?
설레이는 사이잖아.
설, 설레는 사이?
겁나 웃기네.
설렌데, 설렌.